네, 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어, 로봇 키즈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동주! 야, 얼굴 안 나오잖아. 병주와 동율이, 병훈이, 우리 네 남자가 어, 로봇 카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출발할까? 하나, 둘, 셋, 고고! 어, 여기 들어가.
해볼까?
아, 병일아, 안에 들어가서.
안 보여. 여기 맞아?
어. 자, 들어가세요.
옆에 있어.
자, 이거 바꿔줘. 이걸 이렇게 쓰면 쓰면 돼. 어, 가세요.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자, 쭉 가보자. 쭉 밟으면서. 천천히 가야 돼. 자, 핸들 감을 준비 오른쪽으로 감으세요. 감으면서 핸들 감으세요. 감으면서 밟아야지. 자, 이제 천천히 풀어보세요. 이제 왼쪽으로 풀어보세요. 그렇지. 됐어, 이제. 이제 밟으면 돼. 와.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뚜루뚜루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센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야, 집 뺄까요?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엄마 따라가는 데 봐. 지금 봐봐. 이렇게 지금 녹아서 흘러가잖아, 이렇게. 그래서 끊는 거야. 끊을 때는 들면 안 돼. 자, 끊어야 돼.
들어, 들, 들으면 계속 나와요?
끊어내야 돼. 그러니까 들면은 얘가 다 떨어져. 어? 지금 빨리 나와서 그래. 얘를 또 속도가 지금 줄여야 돼. 막 틀리지, 다 모양이. 근데 일정하게 이제 나오려면은 내가 연습을 하고 가야 돼.
네.
자, 가, 이어서 한번 가볼게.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어우, 꼼꼼하게 잘하네.
자, 검정이 누구야?
나.
자, 그럼 자, 자, 권투 시작.
시작.
어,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야, 싸워야지, 어디가?
아니, 이렇게.
그러면 다 점프하면 징그러워 좀.
우와, 나 죽을 뻔했다. 우와! 어, 꿀잼이네.
뭐가?
나 지금 한 번도 안 맞았어.
나도야.
나도야.
나도.
맞았잖아.
아, 맞아. 나 처음에 맞았지.
<laughs> 처음, 처음 한 번.
초록 누구야?
아빠요.
아빠 맞았어.
아, 나도 간다.
이제 고인물이네.
나, 나, 나 두 번 안, 나 두 번 안 죽어.
마세이.
두 번은 안 죽겠어.
마세이.
난, 난 한 번도 안 맞았는데.
마세이. 마세이.
오! 아, 나 두 번 죽었네.
마세이.
피해!
마세이.
안 돼! 나 세 번! 안 돼!
마세이. 마세이.
초록 누구야?
나 안 맞았어.
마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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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이.
야, 빠,
마세이.
초록 누구야? 초록 누구야?
아빠.
마세이.
야, 빠세이 뭐야, 빠세이가.
빠세기.